주일학교 선생님이 아주 열심히 특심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열심히 공과를 막 가르치고 있었어요. 뭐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선생님들이. 예, 이 선생님이 갑자기 생뚱맞은 질문합니다. 어떤 질문을 했냐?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장난감을 몽땅 팔아가지고 헌금을 하면 여러분은 천국에 갈까요? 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애들이 뭐라 그러겠어요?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요. 두 번째 다시 질문합니다. 그럼 여러분 열심히 교회에 와서 여기저기 구석구석 청소를 잘하면 천국에 갈까요? 구석구석 청소하는 거. 오늘 여러분 오후에 구석구석 청소할 텐데, 제가 광고하지 않았었습니다만은 천국에 갈까요? 구석구석을 청소한다고 천국에 갈까요? 요즘 애들이 얼마나 똑똑한지 몰라. 아니요. 그러니까 세 번째 다시 질문합니다. 그럼 여러분 집에 강아지도 있고 고양이도 있죠. 그럼 강아지를 열심히 돌보고 고양이를 사랑하면 천국에 가겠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더 크게 아니요 라고 외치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천국에 가겠습니까? 라고 그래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천국에 가겠습니까? 아이들은요, 역시 아이들이에요. 선생님, 죽어야 갑니다. 예, 죽어야 간다. 천국은 죽어야 가는 것인데 죽기 전에 천국 갈 은혜가 우리한테 있길 원합니다.